우주여행. 케네디 우주센터 시험발사장.
이것이 루나 제1호입니다. 인간이 이것을 타고 달에 첫 번째로 착륙했지요. 달에도 생물체가 있는지 조사하러 간 모험이었습니다.
달에 사는 생물체를 뭐라 부르죠? 미치광이? <laughs>
뽀빠이 장난치지 마요.
루나 제1호는 아주 과학적인 설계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흥미로운 장치는 무중력 상태를 조절합니다.
뽀빠이 어지러워요.
이거 재미있구만.
식료품 저장실이 어디 있지? 여기에 뭐가 있을까? 오, 맛있겠군.
베이컨과 달걀.
추종실로 가볼까요?
뽀빠이 윈피가 어디 갔죠? 윈피 어디 있었어요? 이런 상황에도 요리를 하다니. 어? 누가 불을 껐지? 도와줘요! 여기가 어디예요?
우와, 북두 칠성이다. 오, 저건 은하수다. 올리브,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 거죠?
글쎄요, 분명한 건 지구를 벗어났다는 거죠.
오, 내가 좋아하는 치즈다.
우리는 달에 온 게 틀림없어요. 치즈로 만들어졌다고 들었거든요.
오, 이건 스위스의 알프스 치즈군요.
참 이상한 곳이네. 어? 도와줘요, 뽀빠이!
내가 구해줄게요. 구멍으로 잘 빠져나가 봐요. 올리브, 저 작은 치즈들 좀 봐요. 우리를 구하러 오나 봐요. 이름이 뭐예요?
크란치 경호대장이야.
아, 그래요?
치즈 왕국 궁전.
당신은 누구인가?
카카, 저는 선원 뽀빠이라고 합니다. 당신의 행성에서 꼼짝도 못하게 되었네요. 로켓에 연료 좀 구할 수 있을까요?
대기실에서 기다리게, 뽀빠이. 계속 기다려 보게나. 기다려봐. 기다려보라고.
별로 상황이 안 좋은데.
납세자들을 보내거라.
여기에 세금을 넣으시오. 세금 담는 통.
빨리 서두르지 못해. 세금을 쏟아버리다니. 저자를 고문실로 데리고 가라.
카카, 부디 자비를.
실수하는 자는 용서하지 못한다. <laughs>
도와줘요! 도와줘요!
뜨거운 겨자.
도와줘요! 이젠 못 참겠다. 참을 만큼 참았다고. 불쌍한 백성들을 괴롭히다니.
감히 내 앞에서 반항을 하는 거냐?
그렇다.
저 성가신 녀석에게 가스를 뿌려라. 이제 저 녀석을 처치해라.
시금치.
작은 치즈로 돌아가라. 뽀빠이 만세!
뽀빠이 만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운 햄버거와 스위스 케밥이라.
선한 뽀빠이가 말하길 치즈는 시금치와 먹으면 끝내준다네.